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경제학은 뭐고 경영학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경제학과 경영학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게 그거 아니냐고 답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 둘이 같다면 굳이 왜 나눠져 있을까요? 오늘은 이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학과 경영학은 공부하는 대상부터가 다릅니다. 경제학은 국가를 대상으로 하고 국가 단위의 여러 현상을 진단하는 학문이 경제학이 됩니다. 경영학은 어떤 것을 대상으로 하냐면 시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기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고민해야 할 부분들을 공부하게 되는 것이 경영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루는 용어들도 다릅니다. 경제학은 물가, 환율, 금리, 통화 등을 경제학에서 주로 사용을 하게 되고, 경영학에서는 재무, 회계, 마케팅 등에 대한 용어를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도 경제학과 경영학은 다릅니다. 먼저 경제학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시장 상황을 분석하는 학문으로 바라보게 되고, 경영학은 시장 상황을 변화시키는 학문으로 시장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과 관련된 용어도 차이가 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완전 경쟁 시장, 시장 가격, 독점 시장 등에 대한 용어가 사용이 되고, 이를 통해서 현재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를 분석하는 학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경영학은 마케팅, 소비자, 기업조직, 인사관리 등에 대한 용어가 사용이 되어집니다. 먼저 마케팅 용어를 보게 되면 시장을 고정된 곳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진행형인 ing로 바라보며 변화시키는 것을 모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영학은 내 고객이 아닌 고객을 내 고객으로 만들고 내 시장이 아닌 시장을 내 시장으로 바꾸는 전략을 고민하게 되는 학문입니다.
다음으로 소비자 기업조직 인사관리를 보면 역시 기업 내부 구성원의 역량을 변화시켜 시장에서 해당 기업의 입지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하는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부해야 될 요소가 어떤 것들인지 보겠습니다. 경제학은 통계적 방법과 수리적인 방법 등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시장 상황을 분석하기 위한 경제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통계적인 방법과 수리적인 방법 등에 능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수치를 통해서 시장 상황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경제학을 보면 리더십, 커뮤니케이션 스킬 등을 공부하게 됩니다. 시장 상황을 바꾸기 위한 경영학을 공부를 하려면 리더십, 커뮤니케이션 스킬 등을 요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시장 상황을 바꿀 수 없고 옆에 동료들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병행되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경제학과 경영학은 비슷한 것 같지만 분명히 서로 다른 분야입니다. 오늘은 경제학과 경영학은 비슷한 것 같지만 서로 다른 분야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